네, 안녕하세요. 초등사이다입니다. 오늘은 우리 아이들의 인문학적 소양에 대한, 어떻게 하면 인문학적 소양을 높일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 해 보겠습니다. 혹시 인문학 관련 법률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저도 이번에 인문학 관련 주제로 조사하다가 알게 되었는데요. 문화체육관광부와 교육부가 합동으로 이천십육 년도에 입법 예고하고 제정된 법률입니다. 인문학 및 인문정신문화의 진흥에 관한 법률. 해당 법률 삼 조에서 인문학을 정의하고 있어요. 인문학이란 인문에 관하여 탐구하는 학문으로서 언어학, 문학, 역사학, 철학, 종교학 등의 학문과 직관, 체험, 표현, 이해, 해석 등 인문학적 방법론을 수용하는 제반 학문 및 이에 기반을 둔 융복합 학문 <laughs> 관련 학문 분야를 말한다. 복잡하죠? 자, 이에 따르면 언어, 문학, 역사, 철학, 종교, 교육이 인문학의 직접적인 학문이라고 할 수 있고요. 초등에서는 언어 분야에서 국어와 영어, 문학을 배우고요. 사회 시간에 역사를 배우고요. 도덕 시간에 철학과 종교를 다루고 있습니다. 즉, 인문학과 직접 관련된 학문은 다 건드리고 있다고 보면 되죠. 그런데 이 과정에서 인문학적 방법론을 사용하는 것이 추가되어야 하는데 그게 좀 어렵습니다. 엄마, 아빠도 또 가르치는 교사도 인문학적 방법론, <laughs> 방법론이라는 게 뭔지 잘 모르고 있거든요. 그럼 인문학적 방법론이 뭔가? 인문학적 방법론이라는 게 사회과학이나 자연과학 방법론과 비교해보면 좀 이해가 쉽습니다. 사회과학이나 자연과학적 방법은 주로 경험에 의존하는 귀납법이나 보편적 법칙을 먼저 설정해 놓고 그 법칙이 맞느냐 아니냐를 가르는 연역법을 사용하거든요. 인문학적 방법론은 인간의 근원 문제를 다루는 데 있어서 귀납법이나 연역법을 사용하는 것만으로는 한계가 있다고 봐요. 그래서 다른 방식을 쓰는데 뭐랄까 보다 인간 개개인에 접근합니다. 그래서 생각하는 과정이 사변적이에요. 그리고 비판적이고요. 또 아무리 지엽적으로 보이는 것이라 해도 그 하나를 중요한 변수로 보고 집요하다 싶을 정도로 분석해 들어갑니다. 출발점이 따로 없어요. 지금 내가 뭔가를 느끼고 문제가 되고 알고 싶다고 동기가 느껴지는 그 부분부터 파고 들어갑니다. 자, 그럼 우리 아이들에게 인문학에 접근하게 하려면 뭐부터 해야 되는가? 인문학을 제대로 시작하려면 그 시작에 앞서서 언어라는 전제가 필요해요. 일단 언어를 알아야 하죠. 사유하려면 언어라는 도구가 필요하고요. 내가 사용할 수 있는 어휘를 가지고 사유의 폭을 넓히고 분석해 들어갑니다. 그래서 아이들 책 읽는 것 중요하고요. 부모가 어떤 언어를 사용하면서 대화하느냐도 무척 중요합니다. 특히 미취학 시기에 아직 스스로 책을 읽지 못하는 시기에는 아이들의 언어 발달이 전적으로 부모의 대화에 영향을 받죠. 다양한 감정 표현, 자세한 설명, 표정과 동작이 함께 동반된 대화, 이런 것들이 아이들이 추후 인문적 소양을 마주하는 데 아주 좋은 밑거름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래도 아마 <laughs> 상상이 잘 안 될 겁니다. 아, 인문학적 소양을 갖춘 초등학생이 이, 정말 있을까? 자, 초등학생이 인문학적 소양을 갖추면 뭐 얼마나 갖추었을까 하는데요. 생각보다 격차가 큽니다. 요즘 수학, 영어 선행학습 등으로 인한 학습 격차가 크다는 표현을 많이 하는데요. 그런데 제가 개인적으로 인문학적 소양 격차는 그 이상으로 보여져요. 한 번은 육 학년 학생을 기초 면담하는데 제가 물어봤습니다. 일 학년부터 지금까지 가장 힘들었다고 느껴진 학년이 있는지, 있다면 언제, 무엇 때문에 힘들다고 느껴졌는지. 어, 한 친구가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이제 힘들었다고, 이유가 외로워서 힘들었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저는 아, 친구 관계에 어떤 소외감이나 따돌림이 있었나 하고 혹시 친구들이 어떻게 외롭게 했는지를 물었죠. 그랬더니 아, 캠핑을 갔었는데 밤하늘에 별이 너무 많이 보였고 우주가 너무 넓다라는 걸 알아버리니까 갑자기 외로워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외로움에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며칠 힘들었다고. 아, 보통 이런 외로움을 철학에서는 존재론적인 고독이라고 표현하죠. 그런데 이러한 걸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어, 그런 기억에 힘들었고 그 힘겨움을 외로움이라는 단어로 찾아내고 표현했다는 것 많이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자, 우리 아이들이 인문학적인 사고를 하게 하려면 가정에서 뭘 어떻게 해주면 좋을까? 아이들이 인문학적 사고를 자연스럽게 하려면 평소 질문이 중요합니다. 인문학적 사고를 유발하는 질문을 던져주는 거죠. 제가 앞서 인문학적 방법론을 간단히 말씀드렸죠. 사변적이고 비판적이고 분석적이라고요. 어, 어떤 질문을 예로 들을 수 있냐면 프랑스 고졸 자격시험, 보통 바칼로레아로 많이 알고 계시죠. 그 시험에 나오는 질문들이 주로 인문학적인 질문들이에요. 이런, 이런 것들이 나온다고 해요. 사랑이 의무일 수 있는가? 우리는 자기 자신에게 거짓말을 할 수 있는가? 행복은 인간이 도달 불가능한 것인가? 나의 감각을 믿을 수 있다고 할 수 있는가? 뭐 이런 질문들이죠. 어, 이런 질문들에 대한 대답을 생각하려면 인문학적 사고를 통해 가능하죠. 개인적인 답변이 다 다를 텐데 그 과정에서 개인의 경험, 비판, 분석 등이 동반되는 답변을 할수록 이제 인문학적 사고를 하게 되는 거죠. 방금 언급했던 질문들과 같은 형식으로 아이의 언어로 물어보는 거예요. 철수야, 너는 살아있다는 걸 어떻게 느낀다고 생각하니? 영희야, 너가 즐겨 듣는 음악으로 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하니? 민지야, 너가 누군가를 정말 사랑하게 되었어. 그런데 그 사람이 너한테 거짓말을 하는 거야. 그때 너의 사랑이 어떻게 될 것 같아? 어떻게 보면 지금 당장 현실에 도움이 되는 것 같지 않으면서도 또 언제든 나에게 영향을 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본, 본질적인 질문이죠. 어, 인문학이 중요하다고 하면서 대부분 질문은 인문학과 상관없는 것들을 질문으로 늘어놓죠. 학원은 잘 다녀왔냐, 숙제는 했냐, 뭐 수학 문제집은 다 풀었니, 오늘 영어 단어는 몇 개 외웠니? 그리고 그러한 질문들에 합당하지 않은 대답이 돌아오면 아, 너의 의지가 부족하구나, 야, 맘만 먹으면 되는 걸 딴 생각만 하고 있구나, 이렇게 등등 <laughs> 혼이 나죠.
또 인문학과 관련해서는 많은 어휘력이 필요할 것 같으니까 이제 책을 많이 읽어, 이제 읽으라고 이제 알려는 줘요. 책을 많이 읽어서 많은 어휘력이 있어도 그 어휘력을 인문적 사고에 사용할 질문이 주어지지 않으면 아이는 그냥 단어를 많이 아, 아는 걸어다니는 사전에 머물게 됩니다. 자, 제가 앞에서 인문학적 방법론 중에 비판적으로 사고한다고 했죠. 그럼 비판적 사고가 이 인문학에서 어, 중요한 이유가 뭘까? 인문학에서 말하는 비판적 사고라는 것은 우리가 일상에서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의심해 보는 걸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학교 복도에서 막 뛰어다니는 건 이제 학교 규칙에 위배가 돼요. 그래서 A 학생이 B 학생한테 어, 너 일 교시 후 쉬는 시간에 복도에서 막 뛰어다녔어. 내가 다 봤어. 옆반 애들도 다 봤다니까 선생님한테 이럴 거야. 자, 이렇게 말하는 거 인문학에서 말하는 비판적 사고가 아니죠. 어, 그건 규칙을 위반한 사실을 그냥 나열한 거죠. 비판적 사고는 학교 복도에서 뛰어다니는 것이 정말 나쁘기만 한 걸까 하고 의심을 해보는 겁니다. 그러면서 다양한 사례들이 떠오르겠죠. 어, B 학생이 뛰어나간 건 맞지만 많이 아팠던 친한 친구가 병이 다 나았다는 소식을 듣고 너무 기뻐서 소리치고 뛰어나간 거라면 그것도 규칙 위반이니까 잘못된 거라고 할 수 있을까? 이렇게 개별적 사안들 하나하나를 놓고 분석해가면서 다시 생각해보는 거죠. 이런 과정이 인문학에서 말하는 비판적 사고 과정이 됩니다. 비판적 사고라고 하면 왠지 좀 비인간적일 것 같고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줄 것 같고 그렇게 생각하지만 인문학적 비판적 사고는 당연하다고 규정지은 것들에 대해 다시 의심해보는 과정을 통해서 인간 개개인에 대해 변수로 작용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해 구분해보는 걸 말합니다. 상당히 인간적인 질문이고 분석이죠. 그래서 인문학에서 비판적 사고를 중요시합니다. 보편적이지는 않지만 개개인에게는 소중하고 중요하고 의미가 있을 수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자, 공부 안 하고 노래만 듣고 있다고 <laughs> 초등 사춘기 아이들을 너무 나무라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학교에서 외우고 암기하느라 인문학적 사고를 할 틈이 없는 아이들이 노래 가사를 그렇게 혼이 나면서도 틈틈이 듣고 있습니다. 물론 모든 노래 가사가 다 아이들에게 좋은 영향을 준다고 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적어도 많은 부분 아이들이 삶이 무엇인지, 인생이 무엇인지, 사랑은 무엇이고 이별이 무엇인지를 노래 가사들이 말해주고 있고 아이들은 그걸 들으면서 잠겨있고 사유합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별이라는 것에 대해 고등학교 때였던 걸로 기억해요. 이제 유열의 이별이래라는 노래 가사를 들으면서 아, 이별이 그런 거구나를 어떤 성찰, 이제 느꼈던 기억이 있습니다. 노래 가사 중에 이런 대목이 있죠. 하늘에 흐르는 조각달, 강물에 어리는 그림자, 세상은 변한 게 없는데 이것이 이별이래. 그때 알았습니다. 아, 주변의 일상은 아무렇지도 않게 변함없이 돌아가는데 이별은 나에게 이전과 다른 세상을 보여줄 정도로 그렇게 강한 거구나.
우리 아이들이 삶에서 마주하는 본질적인 질문에 완벽하진 않지만 스스로 찾고 답해 볼 수 있게 하는 그런 노래들, 그거라도 좀 자유롭게 듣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초등사이다는 우리 초등학부모님들과 함께합니다. 오늘도 내일도 뚜벅뚜벅 걸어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